안녕하세요. 하라TV 하라입니다. 오늘 이번에 들어왔는데요. 저희 장으로 샌디 있어서 받아줄게요. 자, 전에는 진짜 많았었죠. 진짜 없었는데 지금은 이번 루 뽑았어요.
A frosty treat that'll keep you on your feet. Just shooting the freeze.
자, 퀘스트에 솔로 쇼다운. 이거 한번 솔로 쇼다운? 쇼다운 플러스도 사실상 솔로 쇼다운인가요? 맞죠? 저 저거 먹고 싶긴 한데 제키가 먹었어요.
Try a bliss ball, y'all. I'm in the cone zone. You want ice with that? I got the drip to make you sleep.
오, 루가 상당히 좋죠. 음, 없는 것 같은데.
Freeze frame, I'm winning the game. Woohoo!
아, 여기 너무. 루가 이렇게 먹으면 아닌 것 같은데.
Freeze frame, I'm winning the game.
와,
Feel the freeze! Oh my days! Y'all be loving the sour apples flavor. Yahoo! Brain freeze!
뭐라고 해요? 장난쳤다. 자, 이렇게요.
Try a bliss ball, y'all.
오늘 아마도 여러 그 구독자 여러분들 행운을 받아서 메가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다음 캐릭터가 나오면 더 좋을 텐데 안 나와도 어쩔 수 없죠.
Try a bliss ball, y'all.
가지시가 나와야죠. 어, 제키. 안돼, 궁극기.
Brain freeze!
Yahoo!
쏴주고. 와, 와.
Gee willikers!
이게 왜 죽죠? 이게 왜 죽죠?
Try a bliss ball, y'all.
이게 왜 죽죠? 아, 아. 안 죽을 줄 알았네.
Keep it frosty.
차라리 두 방보다는 두 개 시간이 피도 팔백이 더 많아요.
Feel the freeze.
얼어버려! 이렇게 싸버려! 싸버려!
Freeze.
싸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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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설의 루가테러. 오, 벌써?
Feel the freeze.
얼음으로 일단은 때리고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 배달살.
Freeze frame, I'm winning the game.
저번에 루 스킨 나왔었어요. 햄버거 루. 그거 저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.
Feel the freeze.
엘프리모네요. 궁극기로 회복한 다음에 공격 얼어라! 얼어라! 엘프리모
A frosty treat that'll keep you on your feet.
땅! 오, 세 개만 얻으면 여러분들 이제 구천이 됩니다. 아, 구천에서 그거 갖고 싶네요, 여러분들.
Try a bliss ball, y'all.
천만 가도 좋긴 좋아요. 이렇게 얼려줘야 돼요. 얼어라! 얼음보! 얼어라 얼음보! 얼어라 얼음보! 얼어라 얼음보!
Freeze.
얼어라 얼음보! 얼어라 얼음보! 얼어라 얼음보! 얼어라 얼음보! 얼어라 얼음보. 아홉 개 얻고 제키를 줄게요. 제키가 제일 만만하죠.
Have a bliss ball.
열한 개. 이걸 과연 다이나마이트
Freeze frame, I'm winning the game.
이걸인가?
Slip and slide.
뭔가? 아, 이거 피는 얘랑 똑같네요. 그리고 나는 너무 빠른 거야. 얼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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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꽤 마지막으로 죽었나봐요.
Whiz, try a
<gasps> 메가 상자예요. 오늘 얘가 지금 대형 상자가 있는데, 오, 구천, 야, 여러분, 팔천 엠지 없고 구천에 아, 안 나왔어요. 아, 맨날 안 나오네요. 아, 근데.